방송 중이라고 이 새끼들아! 쉣! 아! 아, 말하지 말고 좀 제발 좀. 치밥이 새로 치파오라고 사천 딴딴면. 밑에 소스가 진짜 스이루. 형님들 오늘 새로운 먹거리 나온지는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 형님들 요거 팔도권에 풀무원인 줄 알았는데 팔도 거였구나. 팔도에서 여름 겨냥한 진국 설렁탕면. 진국 설렁탕면. 요즘에 이거 곰탕, 설렁탕 이런 위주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거 라면을 끓이는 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끓고 있죠. 끓기 전에 액상스프를 미리 같이 넣어서 끓인 다음에 국물 우려내는 거죠. 국물 흰 색깔 보이시죠? 그래놓고 면과 파를 마지막에 끓고 나서 넣습니다. 네, 면하고 파를 나중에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라면은 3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렁탕에 어울릴만한 게 집에 뭐가 있나 찾아봤더니 딱 있는 거 요거 깍두기. 요게 이제 15년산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집에서 네, 저희 본가에서 받아온 깍두기랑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끓고 있고요. 야, 이거 허해가지고 이거 뭐 면이 보이지도 않네. 라면인지 아니, 잠깐만, 이거 불 좀 잠깐만요, 형님들. 조명 잠깐만 하나만 끌게요. 이게 조금 흰색을 먹을 때는 좀 너무 잘 안 보여가지고 약간 좀 어둡게 해서 먹겠습니다. 어둡게 해서. 빙닥 조련사님 오랜만이시네요. 나마스렉. 나 팔도에서 나왔습니다. 팔도. 팔도의 진국 설렁탕면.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게 한국 곰탕면 삼양에서 나온 거. 세계 전체적으로 좀 너무 파래 보인다고 파랑파랑하네. 좀 익은 것 같은데? 살짝 익었나 볼게요. 와카노. 아, 면이 얇아. 일단 이거는 좀 면이 많이 얇아요.
스프 다 들어간 거 맞나? 국물 좀 작게 했는데? 잠깐만요. 일단 국물부터. 잠깐만, 이게 형님들 생각하신 그 맛이 아니에요. 잠깐 조금 맛을 봤는데 되게 심심한데? 아니요, 물 일부러, 저는 늘 항상 라면 끓일 때 물을 작게 해요, 일부러. 저는 좀, 잠깐, 아니야, 이거 죽이 아니고, 형님들 이게 진짜 그 설렁탕 그, 하나도 안 맵고 진짜 딱 그 약간 심심한 그, 진짜 진짜 그 설렁탕 맛인데? 근데 이걸 진짜 좋아할까? 이따 먹어볼게요. 되게 그 라면 맛이 아니고 되게 심심한 맛이야. 아, 진짜 이런 거 좋아하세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심심하게 먹는 거 좋아하시면 이거 아마 입맛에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사리곰탕하고는 완전 달라요. 사리곰탕, 한국 곰탕면하고는 완전 달라요. 이거 약간 좀 간을 세게 드시는 분들은 소금 후추 간을 해야 될 것 같아. 면만 먹으면 뭐 그냥 면만 먹는 느낌인데? 간이 거의 안 돼 있는 느낌. 깍두기 하나 같이 먹어볼게. 깍두기 하나 먹어볼게. 그리고 소고기 건더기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소고기가 이거 약간 되게 진짜 소고기 같이 그런데? 야, 이거 후레이크가 아니고 진짜 소고기인데. 네. 이거 진짜 소고기인데요?
형님, 형님들 혹시 이런 거 부먹 싫어하시는 형님들 계실 수 있는데 담글게요. 좀 너무 싱거워서. 너무 심심해요. 아니 제가 이게 맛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고요. 첫 번째는 너무 심심해서 깜짝 놀랬고, 진짜 설렁탕 맛이 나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소고기가 진짜 소고기 그 이상한 그 우리 가짜고기 있잖아. 맨날 보면 그 라면에 들어가 있는 그게 아니고 진짜 소고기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소금후추 집에 없냐고요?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심심하게 했지? 아, 콩고기예요? 아, 진짜? 그냥 고기 식감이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형님들, 할머니분들? 약간 어르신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거 젊은 친구들 입맛에 절대 안 맞습니다. 물 작게 했어요. 아니에요. 저 정도 나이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제가 올해로 36살이지만 비교사슬 해드리면 사리곰탕하고는 제가 좀, 사리곰탕은 잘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서 모르겠는데 이거랑 똑같은 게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삼양 한국 곰탕면. 아, 이거 아니에요 형님. 넓어서 그래. 물 안 많아요. 혹시 이럴까봐 늘 항상 물을 작게 합니다. 곰국 후추 치기 전 맛. 그러니까 형님들, 예. 간하기 전에 그런 맛. 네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깍두기 넣으니까 조금 나는데, 곰국 설렁탕 이런 거 있잖아. 그 간하기 전에 그 맛. 무슨 말인지 알겠지? 건강한 맛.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맛, 건강한 맛. 딱 그 맛. 아, 저는 근데 이거 라면을 먹을 때 굉장히 건강하게 먹으려고 먹는 게 아닌데.
이거 돈 주고 사 먹어야 됩니다. 돈 주고 사 먹을 만한 맛이냐고 물어보시는데, 그냥 어디 가면 공짜로 안 줘요. 칼로리는 제가 모르겠는데, 형님들 콩고기 아닙니다, 형님들. 써있어요. 자신있게. 진짜 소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진짜 소고기라니까? 고기를 씹어보니까 그 콩고기 그런 느낌이 아니라니까? 저는, 칼로리 봐달라고요? 잠깐만요. 그냥 그 느낌이에요. 설렁탕 거기 그 소면 넣어서 말아 먹는 느낌. 와. 총 칼로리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형님. 525칼로리. 보이세요? 525칼로리. 밥 말아 먹기용 아닙니다, 형님들. 이 상태에서 밥 말면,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이 맛도 저 맛도 아닌데, 여기다 밥을 말잖아? 완전히 이거는 뭐지? 라는 느낌? 또 칼로리는, 원래 보통 일반 라면이 칼로리가 몇이지? 일단 저는, 네. 저는, 네, 이거, 또 안 사 먹을 것 같은데. 아니. 네. 제가 지난번에 먹은 거, 그, 한국 곰탕면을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면이 진짜 얇아요. 그 소면, 진짜 그냥 설렁탕에 그 소면 말아먹는 느낌이야. 아쉽다.
김치가 많아가지고 김치 국물 많이 말아 먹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소금 간 조금 더 하고 후추 간까지 좀 더 들어가면 좀. 여기 치즈를 녹이라고요? 천에 치즈 천에 치즈 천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그냥 너무 이게 너무 너무 심심해. 이게 맛이 너무 심심해. 그냥 설렁탕에 그냥 소면 말아먹는 그 느낌. 근데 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의정부 쓰나미님 어서오세요. 아, 깍두기가 괜히 넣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괜히 아삭거렸던 게 괜히 그냥 익어가지고. 게임도 터지고 먹방도 라면 맛이. 네, 그렇네요. 그런 날이네요. 아니, 소고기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깜짝 놀랐는데 맛에 또 깜짝 놀랐어. 알겠습니다. 삼양라면 매운맛 먹방 다시 한번 더 할게요. 리콜 들어왔습니다. 아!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 다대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대기. 그러니까 뭐가 없나 생각해봤더니 다대기를 풀어야 돼요, 여기. 다대기. 형님들. 심심해요, 너무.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맛이 없다라기보다 아니 이게 무슨 맛인지를 잘 모르겠어. 맛이 있고 없고를 하려면 무슨 맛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계속 그냥 이게 뭔 맛이지? 뭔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라면인가? 그러니까 정체성이 조금 불분명하다 해야 되나? 라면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거 진국 설렁탕면입니다. 팔도에. 제가 진짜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시죠? 제가 얼굴에 거짓말을 못하는 거. 지금 이거 깍두기랑 깍두기 국물까지 좀 탄 씀에도 불구하고 팔도 함흥 비빔면이요? 맛이, 와, 팔도요? 함흥 비빔면은 오뚜기입니다, 형님. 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아, 형, 드셔보신 분 형님 계시네. 맛 없음? 소금 후추 꼭 치셔야 될 겁니다. <clears throat> 형님. 아, 일단 다 먹었어요. 일단 다 먹었는데. 네.
일단 다 먹고 나서도 이게 지금 무슨 맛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네, 아, 굉장히 배부릅니다. 굉장히 배부르네요. 네, 말씀하세요. 진짜 소고기가 들어있어. 그거 깜짝 놀랐어. 진짜 소고기가 들어있어. 그거 하나만 놀랐어요. 스프 3개 다 넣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닙니다, 형님들. 스프 깔끔하게 다 넣었고요. 아니, 형님들 이거 뭐 제가 있는 그대로만 얘기할게요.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백날 설명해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꼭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꼭 한번 <laughs> 드셔보세요. 그래서 제가, 아, 그때 스낵이가 어떤 느낌이었겠구나. 아, 이런 맛을 느꼈겠구나. 꼭 한번 같이, 우리 모두 다 같이 한번, 네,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형님들. 예, 안 믿으시잖아, 지금. 아, 이거, 뜨콩급은 아닌데, 우리가 집에서 라면을 먹을 때 그 원하는 그런 맛이 아니에요. 제가 너무 그런 인스턴트에 입맛이 길들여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감자탕면이요? 먹어봤어요. 감자탕면도 제가 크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네. 일단 잘 먹었습니다, 형님들. 일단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네, 제가 지금 이제 5봉지 들어있는 거였거든요. 형님들. 네, 두 개 남아있어요. 요거까지만 먹을게요. 예. <laughs> 예. <clears throat> 저 남아있는 2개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게 잘 먹었고요. 또 맛있는 새로운 먹거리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스르, 빠루.
Everyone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 but nobody realizes I'm falling apart. I try to believe, although my broken.